훌륭한 우리나라가 무기종속국으로 살면 우리가 전혀 상상하지 못하는 불합리한 상황을 겪어야 한다 해야 합니다. 반면 KF-21 보라매가 팔백억 원 수준의 양산 가격과 에프 삼십오에 비해 절반 이하 수준의 운용유지비만 갖춘다면 한국 공군은 현재 알려진 KF-21 전투기의 백이십 대 이외에 추가적으로 백여 대 이상을 발주할 가능성이 높다는 군사 전문가들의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KF-21 전투기의 백이십 대 생산이 종료되는 시점인 이천삼십이 년에는 KF 십육 전투기가 퇴역하는 기준으로 약 사십 년 동안 KF 십육 전투기를 운용했기 때문에 당연히 대체기가 필요한 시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의 기준으로 KF-21 전투기와 비슷한 가성비를 갖춘 전투기 모델이 세계에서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그 시기에도 KF-21과 동급인 라팔과 에프 십오가 존재하고 있겠지만 한국 공군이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스텔스 기능까지 없는 라팔 전투기를 추가로 도입할 가능성은 제로에 가까우며 미국 공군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이 추가로 진행되더라도 운용 유지비와 가동률 측면에서 KF-21 전투기를 따라오기는 거의 불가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국 내에서 직접 생산하는 것도 예산에 많은 도움이 되죠. 결정적으로 한국 공군은 국방부 KF-21 전투기 생산라인 관리 회의에 대해서 쌍발 엔진형 전투기를 개발할 경우 기존 책정된 백이십 대 양산에서 에프 십육 블록 삼십과 KF 십육 전투기 대체 수량을 포함한 총 삼백 대의 KF-21 전투기가 필요하다는 놀라운 입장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또한 KF-21 전투기의 자세한 성능이 하나둘씩 공개되면서 전 세계 국가들도 한국의 KF-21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요. 현재까지 결정된 KF-21 전투기 생산량은 이천삼십 년까지 노후화된 에프 사와 에프 오 전투기를 대체할 백이십 대를 생산하는 것이지만 일부에서는 복좌기 KF-21 전투기를 포함해 최소 백칠십 대 이상의 추가 생산이 필수적이라는 분석도 내놓고 있습니다. 고구려 제국 KF-21 전투기 보라매 개발 사업은 무려 일곱 차례나 사업 타당성 평가를 통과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개발 사업이 꾸준히 진행된 배경에는 한국형 전투기 개발이라는 우리나라 국민들의 강한 의지 때문인데요. 그 배경에는 국방과학연구소와 공군이 존재합니다. 한국형 전투기 개발에 가장 많은 도움을 주기도 했던 곳이죠. KF-21 전투기의 생산량 증가에 신뢰를 불어넣은 건 다름 아닌 티 오십 훈련기 겸 전투기였습니다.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가 배치된 이후 우리 공군의 한국산 항공기에 대한 평가는 급격하게 달라졌습니다. 고구려 제국 이때부터 KF-21 전투기의 추가 생산에 관한 반대 의견이 싸그러들기 시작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먼저 국산형이란 장점 때문에 전투기 정비가 압도적으로 수월해졌다는 장점이 생겼습니다. 한국 공군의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는 운영하는 항공기들 중에 가장 수월한 가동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공개된 국방보고서에 따르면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의 가동률은 구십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독보적인 성과입니다. 이와 비교해 케이에프 십육이나 에프 십오 케이 등의 미국산 전투기들은 고장 부품에 대한 해외 수리에 최대 사백 일까지 걸리는 경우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항공전자 계통의 수리 부속은 해외산 부품의 지원 기간이 이백 일 이상 걸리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이러한 문제가 심각했었습니다. 가장 구하기 어려웠던 타겟팅 포드 등의 항공전자 장비는 미국에서 운영 중인 장비가 아니기 때문에 유럽에서 수리 부품을 구하기도 어려웠고 다음 세대의 미국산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전투기도 이러한 문제가 동일하게 발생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한국군은 고심하고 있었지만 KF-21 전투기가 한국에 등장함에 따라 가동률에 대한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소되었습니다. 물론 미국제 전투기들은 한국 공군의 오십보다 대형 기체고 훨씬 복잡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비교는 곤란하지만 국산 전투기보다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드는 것은 것은 엄연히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미국제 전투기들이 갈수록 KF-21 전투기의 두 대에서 세 대에 가까운 운용유지비와 개량 비용을 요구하니 한국 공군은 KF-21 전투기 보라매를 통해 공중전력의 상당 부분을 대체하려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기존 백이십 대의 KF-21 전투기 생산은 사실상 명목상 수치이며 추가적인 생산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한국군이 미국산 전투기를 운영하면서 여러모로 골치 아프고 안 입고 온 일도 많이 겪은 것과 비교해 한국산 KF-21 모델은 사 대 항공장비 국산화와 함께 어떠한 문제도 대처가 빨라집니다. 결정적으로 항공기 독자 개발은 미국에게서 무기 종속국으로 벗어날 수 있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고구려 제국 KF-21 전투기의 생산 라인은 한 대당 팔백억 수준의 단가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와 비교해 미국 공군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구입 가격은 천억까지 하락했습니다. 이것은 세계 각국의 에프 삼십오 주문 수량이 밀려있기 때문에 가격 하락이 되고 있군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KF-21 전투기가 나올 즈음이면 에프 삼십오 가격이 대당 칠천만 달러까지 떨어지지 않겠는가라며 KF-21 전투기의 가격에 관한 경제성에 대해 의문을 표시하는 시각도 많았지만 한국항공우주산업에 따르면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칠천만 달러 이하로 떨어질 일은 없다고 파악했습니다.
오히려 앞으로 몇 년이 더 지나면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에프 십육 전투기와 에프 십오 전투기 등 많은 미국산 무기들이 처음에는 가격이 하락했지만 상정비 요구 조건까지 따져보면 가격은 명목상이고 투자되는 비용이 훨씬 늘어나기 때문이죠. 고구려 제국. 이번에 한국 공군이 요구받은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의 한 대당 업그레이드 사업이 KF-21 전투기 한 대보다 비싸다는 것을 감안해야 합니다. 결정적인 사례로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추가적인 결함과 높은 수준의 운용유지비가 각국에 알려지면서 캐나다처럼 주문량을 전부 취소하는 국가들도 그렇고 생산 숫자가 점차 하락함과 동시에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양산 가격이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반면 KF-21 전투기를 간절히 원하는 국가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티 오십과 에프에이 오십 운용국인데요. 한국은 이러한 국가들을 주로 겨냥해 생산량과 가격, 운용유지비를 장점으로 삼아 해외 시장 석권의 발판을 달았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KF-21 전투기가 한국군이 요구하던 스펙대로 개발되었을 시 시장 판매 잠재력은 오백 대 이상 정도로 추정하고 있으며 수출 기록을 달성하는 게 충분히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자신있게 주장하는 주된 이유로 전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KF-21 전투기와 같은 특이 포지션을 가진 전투기가 없다는 점입니다. 한국이 외교적으로도 미국과 러시아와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한국산 무기를 구매해도 전혀 리스크가 없다는 것도 또 하나의 장점이군요. 싼 게 비지떡인 중국산 무기를 구매하면 미국의 경제적인 제재가 날라오는 것과 대조되는 현상입니다. 고구려 제국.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한 KF-21 전투기 영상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대고구려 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